안녕하세요. 사진학개론 김경만입니다. 자, 첫 번째 사진 Flutter in Golf Photo. 이 사진도 조금 흔들린, 끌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 사람이. 뭔지 모르게 이 사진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절망으로 까무러치고 희망으로 까무러치고 그러다가 자신도 모르게 유유히 흘러가는 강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것. 살아가는 일. 행복과 불행의 극과 극을 오가던 브론스키가 마침내 안나를 독점하게 되었을 때 그를 당황하게 만든 것은 모든 것을 바쳐 겨우 움켜쥔 것이 실은 모래알 하나라는 것이다. 아, 멋진 글이네요. 모래알, 여기 모래가 있네요. <laughs> 모래가 있어요. 아, 모래 안 보였었는데. 뭔가를 축하하러 가는 꽃으로 볼 수도 있겠지만 애도의 느낌이 좀 있어요. 여기는 좀 축하의 느낌인데 여기는 좀 애도의 느낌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 자동차를 이렇게 박는 경우가 <laughs> 흔치 않은데, 어, 옛날에 자동차 없었을 시절에나 자동차 앞에서 사진을 찍지, 어, 이 현대문물 카, <laughs> 이 C, C를 넣고 말이죠. 배경에 찍는 경우는 거의 없는데, 그리고 사진사들이 좀 피하죠. 이 <laughs> 현대문물의 표상인 이 C나 아니면 이제 전기줄 C 많이들 피하는데 지금 일부러 넣으셨는지, 근데 이 그림자가 굉장히 좋아요. 이 그림자를 이렇게 짙게 가고 흑, 흑으로 가고 백으로 가고, 자동차를, 사람도 역시 여기 백과 흑을 아주 잘 대비되게 해서 흑백 사진인데, 아, 이상하게 뭔가 느낌이 있어요. 여기에 여백이 바퀴 자국들, 어, 이게 좀 더 부각되면 좋을 것 같은데, 오히려 자동차 빼고 이거를 좀 어떻게 형상화해서 같이 찍으면 훨씬 더 멋있지 않았었나라는 느낌도 있지만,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자동차에서 내려서 어디 뭐 산소나 이런 데 가는 듯한 느낌. 그래서 슬픔이 좀 느껴지지만 발걸음은 그렇게 슬프지 않은, 어느 정도 이겨낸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렇게 방향성이 있으니까. 아, 난해한 작품인데 그냥 대충 찍은 건데 이렇게 의미 부여를 하는 건 아닌가라는 <laughs> 그런 자괴감에 <laughs> 빠질 수도 있는 사진이에요. 어, 이분 누군지 궁금한데 지금 김용석 작가님이 아, 이거 왜 진도를 안 나가냐 자꾸 그래서 우리 멤버들 사진을 <laughs> 보는 걸 좀 줄이고 진도를 나가자 뭐 이런 파가 있고, 또 내 사진을 독서를 해달라 이런 파가 있고 아주 혼란스러워요. 여러 <laughs> 제가 귀가 얇기 때문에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이게 나눠져서 두 가지로, 제가 멤버들에게 드리고 싶은 거는 사진을 보고 저의 관점을 알려드리는 것, 뭐 일종의 서비스라면 서비스죠. 그거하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좋은 작품들, 새로운 컨셉들 이런 걸 소개하는 이 두 가지를 서비스하고 있는데, 될 수 있으면 좀 빠르게 두 가지 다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지인 구공칠삼 님은 하얀 눈이 내린 산을 표현하셨는데, 지인님이 누군가요? 저하고 지인이신가? 처음 보는, 아, 박지인님이시네요. 기자님이고 에디터, 글도 쓰시고 또 사진도, 아, 사진을 씁니다. 야, 이 참 좋네요. 사진을 찍습니다 보다 찍을 빼고 사진을 씁니다라는 표현 참 좋네요. 그죠? 사진을 본다라는 표현 대신 사진을 읽는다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사진을 찍는다 대신 사진을 씁니다라고 표현하는, 역시 기자다운, 에디터다운 그런 좋은 문장입니다. 과연 정말 사진을 쓰는지 이렇게 사진을 한번 내려다보면 지인님의 성품과 평상시 성격과 인간 대인관계와, 어휴, 또 카메라 어떤 거 쓰시는지, 이거 하셀블라드, 어, 일단 재력은 좀 있으세요. 그죠? 하셀블라드 쓰시면서 또 렌즈를 이렇게 사진 잘 안 찍힐 때 던지고 이러니까 일단은 부는 좀 축적하신 걸로 느껴지고요. 톤 앤 매너는 잘 잡혀 있네요. 여성분인지 지인님이 지금 두 가지를 교차로 쓰고 있는데 깨끗함과 거침을 지금 두 가지를 갖고 있어요. 이런, 이런 분은 이제 조금 심하게 가면 다중인격으로 발전할 수 있는, 그러니까 두 가지 성격이 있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사진에 그렇게 이렇게 나타나고 저런 사진에는 또 저렇게 나타나고 이런 다중인격이 아니라 한 사진에 지금 깨끗하고 예쁘고 이거와 거칠고 투박한, 그러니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깨끗한 느낌하고 거친 느낌하고는 반대 느낌일 수 있잖아요. 이걸 지금 두 가지를 같이 쓰고 있어요. 한 사진에. 어, 참 재밌는 분이네요. 이분 말이죠. 독특한 분이에요.
아우, 이런 거는 하, 제가 좀 성격이 이상해서 그런지 이런 사진이 그렇게 좋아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제가 성격이 이상한 건가요? 아, 이런 사진 좋다 그러면 이제 어, 사람들이 이상하게 볼 수 있어요. 일반 그 좀 싼 눈, 싼 눈이 보기에는 이 사진이 안 좋게 보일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같이 저를 포함한 몇몇 분 비싼 눈을 가진, 지금 사진학개론 보신 분들은 거의 눈이 비싸졌어요. 그런 분들에게는 이 사진이 좋아 보일 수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이 지인분 말이죠. 깨끗한데, 굉장히 깨끗한데, 아, 정말 프레임을 지저분하지 않게 잘 담으시는데 그 와중에 거침이 있네요. 콘트라스트 강한, 지금 구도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인스타그램에서 예쁜 사진들 그쪽으로 갈 구도와 소재인데 굉장히 거친 느낌이 있네요. 근데 이거는 제가 가끔씩 거칠어 가지고 아, 이거는 너무 뭐 어떠네요, 과도한 거침, 그거에 대해서 제가 안 좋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지인님의 이 거침 과도함은 과도함으로 느껴지질 않아요. 센데 지금 그 넘어가질 않았어요. 그 나쁜 쪽으로 넘어가질 않았어요. 아, 음악으로 제가 표현을 너무 하고 싶은데, 아, 이 음악만 넣으면 저작권 때문에 지금 요런 거, 요런 게 이제 제가 싫어하는 그쪽으로 간 거예요. 이제 좀 선을 넘은, 얘 지금 선을 넘었잖아요. 제가 기대하는 거는 이제 요런 느낌을 갖고 계세요, 지인님이. 요런 느낌을 갖고 계신데 이 사진은 지금 제가 생각하는 이 구도의 이런 소재에 어울리는 적합한 인스타그램에서 인기 있는 그런 느낌인데, 이런 느낌을 보면 다르다는 거죠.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굉장한 장점이에요. 그러니까 더럽게 가는데 깨끗하다, 더럽게 보정하는데 깨끗하다, 이 두 개가 공존한다. 아이, 참 좋네요. 아, 이분은 사진 잘 찍는 분이에요. 아, 사진 지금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이 컴퓨, 컴퓨터 이거, 어우, 어우, 좋네요. 아, 컴퓨터 정말 좋은데요. 컴퓨터라고 했으면 더 좋았을 뻔했는데 약간 그게 아쉽고, <laughs> 컴퓨터가 서촌이군요. <laughs> 세상에서 가장 힙한 컴퓨터. 컴퓨터와 이 등이 굉장히 재밌네요. 아, 이분 보정 마음에 들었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러니까 제 스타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아, 이 공존하는 탁함과 깨끗한 프레임이나 구도가 지금 공존하니까, 아, 이건 굉장히 좋네요. 아무튼 선을 안 넘으면서 굉장히 선 가까이 가서 어, 약오르지 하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네요. 선 안 넘었지롱 이런 느낌이에요.
아, 참. <laughs> 이, 이 사진 보면 딱 느껴지네. 선 안 넘었지롱. 이거 조금만 더 가면 넘어가거든요. 안 넘어갔지롱이에요. 이 참 신기한 분이네. 아주 아주 약은 분이에요. 아, 참 좋네요. 구도도 좋고 참 디자인적으로 디자인적으로 참 좋네요. 박지인 기자님, 앞으로도 좋은 사진 많이 보여주시고. 근데 멤버인지는 모르겠어요. 이 요즘에 지금 멤버 전용 동영상을 공개로 했더니 그런 건지, 모민서님, 모민서님 우리 멤버가 맞나요? 여기 신용상위 일 퍼센트하고 뭐 이런 바코드 이런 걸로 보면 여기 좀 엘지전자 홍보, 어쩌면 홍보를 위해서 팔로우를 하신 분이 아닌가, 혹은 이제부터 사진을 재밌는 사진을 보여주실 분인지 지금 마파를 못하고 있어요. 지금 이런 분들이 적지 않게 팔로우를 하고 있어서 어, 팔로우를 하다가 보니까 멤버도 아닌데 제가 시간과 열정을 쏟을까봐 갑자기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분은 우리 멤버가 맞을까요? 어? 이거 양파, 양파혜미님인데? 하늘이 무지개색으로 보이는 여자라는 그런 계정을 만드셨군요. 어, 여기 흑백 전용인가요? 아, 근데 양파혜미님이 정말 정말 독특한 분이에요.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사진 잘 찍는 분이라고 생각을 전혀 못했고 초보자라고 생각을 했는데, 양파혜미님 뭐 하시는 분인지 한번 댓글을 줘보세요. 이분이 보통 그냥 사진 좋아하는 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이렇게 늘 수가 있나요, 사람이? 아, 뭐 그런 경우도 있죠. 천재라든가 이미 재능을 갖고 있었는데 시도하지 않았던가. 아, 정말 훌륭한 사진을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깜짝 놀라고 있어요. 이 사진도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사진인데, 아, 웃는 모습이 정말 좋아요. 사람 사람들을 배치한 거 너무 좋죠. 거기다 과격하게 이렇게 over the shoulder 거는 오에스샷 참 좋네요. 아, 양파혜미님 정말 훌륭해졌네요. 아, 진짜 좋네요. 정말 놀랍습니다. 나중에 양파혜미님 특집을 한번 하기로 하고, 자, 멤버들 사진인지 아닌지를 제가 몰라서 여기 전에 독서를 원하는 분들이 계셨어요. 제가 소개되고 싶은 분은 댓글을 달라고 어딘가 얘기를 했죠. 이거 제가 새로 동영상을 전체 공개를 했더니 멤버도 지금 처음 보는 사진들이 있었나 봐요. 여기 사진학개론 수강 신청을 눌러보시면 수강 신청 카테고리에 지금 팔십 개가 넘게 있어요.
소개됐던 걸 지금 이쪽으로 넣은 것도 있으니까 한 뭐 육십 개 이상 지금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놓치지 않고 멤버일 때 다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게 많거든요. 제가 오늘 소개하려고 하는 그 대작가도 정말, 아, 정말 힘들었어요. 정말 힘들게. 대충 소개할 수가 없으니까. 제가 여기다가 올렸었나요? 김진섭님은, 아, 김진섭님이 두 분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소개를 했는데 길게. 아, 지금 봐야 될 분이 많네요. 김진섭 작가님이 두 분인가 봐요.
Angel, I'll do anything to make you smile. With you, I'm in heaven. When you kiss me, I turn to.